이 뉴스 때문에 신규 매수에 대한 관심을 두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은 관망하는 쪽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제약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 항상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주가를 상승시킬 때 보통 임상 2상시험, 임상 3상시험, 혹은 어떠한 치료제 개발 중, 계획 중 이런 뉴스로 급등을 시키는데 10개 중에 7할 이상은 결말이 좋지 않죠. 뭐 갑자기 임상시험에 실패했다, 결과가 좋지 않다라는 뉴스를 내보내면서 말이죠. 에이치엘비가 그렇게 될 거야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보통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런 뉴스와 더불어서 차트가 정말 좋아 보인다면 적극적 매수 입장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보는 이 차트 관점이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일단은 오늘 급등이 꼭 뉴스가 없었더라도 나올 만한 위치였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위치는 저항의 자리이기도 하고 제약 바이오 종목만의 특성상 이러한 갈자리에서 강하게 상승하지 않고 애매한 움직임을 보이면 폭락하는 경우가 상당하기 때문에 오늘 뉴스만을 보고 묻지마 매매를 하기에는 부담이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 상한가가 풀렸다라는 것 때문에 내일 오전에 실망 매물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실망 매물이 발생하게 되면 마이너스 5% 이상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입장에 있었던 분들은 확실히 이런 라인을 돌파하고 이런 라인에 안착했을 때 단타 정도로만 매매를 하는 방향으로 하시고 절대 이러한 제약바이오 종목에 몰빵하지 마세요. 제약바이오 종목은 변동성이 정말 커서 매매하기 어려워요. 아시겠죠? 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제가 어제 에이치엘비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일단은 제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자고 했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 에이치엘비가 10% 이상 빠졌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고 했었습니다. 워낙 재료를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는 제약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맞죠? 그리고 무엇보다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이 시간 외에서 상한가가 깨지게 되면 개인들의 실망 매물이 많이 출현할 거라고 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는 종목을 이런 부분에서 잡고 수익 실현도 많이들 하지만 또 개인들이 많이 하는 매매 방법 중에 상한가 따라잡기라는 게 있는데, 이 매매법 자체는 이 상한가의 물량으로 다음날 갭을 먹기 위한 매매법인데, 이 매매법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시간 외에서 상한가가 깨지게 될 경우에 큰 폭으로 빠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에이치엘비 시간의 상황을 보고 큰 폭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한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추가적으로 아무리 재료적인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뉴스라고 할지라도 차트를 절대 무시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임상시험이 아니고 개발이 완성됐다 라는 뉴스였으면 차트를 무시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차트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오늘 에이치엘비가 크게 빠졌는데 오늘 빠졌으니까 손절을 해야 되냐 라는 부분이 궁금하시겠죠. 어제 사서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일단 생각보다 뉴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섣불리 손절하기에는 좀 아까운 위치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현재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고 이 라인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방향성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석대로만 따지면 이렇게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점부터 현재 라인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서 수급이 들어오고 한번 매수세가 쏠리게 되면 이 종목의 특성상 반등이 빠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방향을 확실히 잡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안 하시는 쪽으로 하셔야 되고, 만약에 오늘 저점 부근 혹은 전날 VI 가격대를 깬다면 그때는 비중을 줄이는 쪽으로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 더 크게 빠지면 올라가는데 시간이 끌리니까요. 그래도 아직 이 종목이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에요. 오늘 오전에 지수가 좀 빠져서 그거에 대한 영향도 받은 것이 있어서 주가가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아직 확실하게 죽은 게 아니니까 추이를 잘 지켜보다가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매수를 고려했던 분들은 이 라인에서 오늘과 다음 거래일까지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해볼 만한 자리이고, 나는 정말 보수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위치에까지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 때 그때 매수하시면 그분들은 어렵지 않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일단 어제 사서 현재 손실권이신 분들은 이 종목이 완전히 죽었다라는 신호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일단 지켜보도록 합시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일단 방향성을 보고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동안은 유심히 잘 관찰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